도움을 주고 평생 그 도움을 보상을 받기를 바라는 심리가 우리에겐 있습니다. 내가 너를 먹여 살게 해줬다. 그런 식의 이야기. 반면에 도움을 받았을 경우에 그게 평생 부담이 되죠. 마음의 짐이 돼. 근데 누구도 마음의 짐을 지고 사람을 만나거나 상대하고 함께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그런 내가 도움을 준 사람의 입장하고 도움을 받았을 때의 입장이 아주 달라요. 많은 경우 도움을 주고 사람을 잃습니다. 도움을 받고 역시 떠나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 반대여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남만 그런 게 아니고 나도 그렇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내 입장이 바뀌었을 때를 생각하고 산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방을 통과하고 계셨습니다. 사마리아는 이스라엘이 그 남쪽은 유다라고 부르고 북쪽에 갈릴리라고 하는 호수를 끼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간에 사마리아라는 지역이 있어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에 땅도 밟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우리가 보면 좀 이상한데, 우리가 말하면 이게 무슨 지역, 감정 이렇게 보겠는데, 유대인들은 그게 사마리아 사람들은 순수한 유대인들의 혈통으로 유지하지를 못하고 이방민족의 피가 섞인 지역이다.
그래서 항상 순혈주의, 순수한 배달의 민족 같은 그런 순수성을 종교적으로 강조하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기피하고 사마리아 지역도 기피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여행을 하시면서 일부러 그 지역을 통과하면서 갈릴리로 가고 계셨습니다. 왜 그러면 왜 일부러 하셨다고 보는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은 돌아서 갈지언정 그 지역 땅을 밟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고 계시는데 문둥병을 앓고 있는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을 만난 내용이 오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인의 입장에서 또 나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거는 전혀 예상치 않은 일이에요. 유대인이 자기들 땅을 통과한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다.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소문을 들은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이제 모여온 거죠. 그러나 이건 아주 전혀 예상 밖에 미리 예고되지 않은 그런 갑작스럽게 생긴 일입니다. 근데 이 나병 환자 10명이 갑자기 10명씩이나 예수님께 이렇게 모여왔다. 바로 이들이 평생 자기들의 그 나병을 고치기를 얼마나 간절히 원하고 있었는가. 한순간도 그 질병에서 해방되는 것을 잊을 수가 없는 일이고, 그렇게 예수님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즉각적으로 온 것은 그만큼 그들에게 있어서는 다른 모든 일을 다 제쳐놓고 순간적으로 이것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고 이 기회는 놓칠 수 없는 일이다 하고 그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예수님 앞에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나병 환자들은 자기들이 다른 사람 앞에 나설 수 없잖아요. 이들은 격리돼서 살아야 되고, 보통 일반 건강한 사람들이 지나가면 자기가 알아서 소리 질러야 됩니다. 내가 나병 환자인 것을 알리지 않으면 그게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는 사회예요. 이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오지 못하고 평생 소원을 해결할 기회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고 멀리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건 고쳐달라는 말이에요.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장면이 아주 참 정말 이런 장면이 상상이 안 되는 그런 장면인데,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 10명에게 이들이 불쌍히 여기에 주시옵소서 하고 소리치는데 뭐라고 말씀하신고 하면, 가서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라. 이거는 제사장에게 보이라는 말은 나병 환자들은 몸에 나병이 생기면 그걸 제사장에게 가서 이게 나병인지 일반 종기 피부병인지를 확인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제사장이 보고 이거는 나병이 아니고 일반 피부병이다 하고 판정하면 사회생활을 할 수 있고, 만약에 이게 나병이다 하고 판정받으면 그 사람은 그때로부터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고 격리된 나병 환자들만 모여있는 곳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것입니다. 반면에 나병을 앓던 사람이 나병이 나았다, 어떤 연유로 인해서 나병이 나았다 하면 반드시 똑같이 제사장에게 가서 나병이 나았다고 하는 판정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10사람은 다 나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하는 건 무슨 뜻이에요? 나병이 나았다는 것을 판정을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아직 몸이 나병이 나은 증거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신기하게 이 10사람이 다 제사장을 찾아서 길을 떠났습니다. 그 말은 그들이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알고 또 자기들이 왜 예수 앞에 왔는지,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이미 소문을 듣고 그랬기 때문에 제사장에게 가서 나음 받은 판정을 받으라 하니까 이들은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제사장을 향해 간 거예요. 근데 가는 중에 이들이 몸이 다 나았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에게 가서 나병이 나았다는 판정을 받았는데, 이제 입으로 그 다음에 계속되는 이야기 하나는 그 10명 중에 몇 사람이? 한 사람이 예수님께 돌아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를 드렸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통 같으면 아, 그 사람들이 다 그랬을 것 같은데 이 한 사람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했다. 그 한 사람 돌아온 사람을 놓고 감사하는 이 사람을 놓고 예수님이 뭐라 그러신가 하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고쳐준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질 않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물론 여기는 나병이 나은 것을 구원이라는 말로 표현하셨다 하는 이제 뜻이 함축이 되어 있음과 동시에 왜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고 하시지 않고 구원이라는 말씀을 쓰셨는지 조금 더 광범위한 의미로 이해를 할 수 있는 측면이 이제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10명의 나병 환자가 왔을 때 여러분이 또는 제가 나병을 고쳐줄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다고 할 때에 우리가 어떤 태도로 이 사람들을 대할까? 일반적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보통 평범한 인간과 달리 주님 자신이 그런 기적적인 치유의 능력을 자신이 가지고 계신 것이 이제 분명한데, 이 사람들에게 그냥 간절히 낫기를 바라는 그들을 그냥 말 한마디로 제사장에게 가서 너의 몸을 보이라. 우리 같으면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내 평생에 이 사람들은 평생 생각할 수 없는 자기 인생의 가장 무서운 질병, 죽음을 안고 사는 이 질병을, 사람인데 사람으로 살 수 없는 이 질병을 안고 한을 품고 살아야 되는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다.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와서 그 문제를 해달라고 간청을 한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그런 사람을 대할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오늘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정말 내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에게 나는 어떤 마음을 품고 그들을 대했는가? 이게 참 그런 생각을 내 자신의 마음에 비추어 볼 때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그냥 그렇게 쉽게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라, 그렇게 쉽게 하고 끝내겠는가? 제가 이민교회 목회를 30년이 넘게 하잖아요. 지금은 이제 뭐 세월이 많이 달라져서 그런 일이 흔치 않습니다만은, 새로 호주에 이민을 오거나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 유학을 오거나 뭐 하는 분들하고 연결이 됐을 때에 마음을 다해서 돕죠. 무슨 일이든지 최선을 다해서 협력을 하고 합니다. 근데 그 목적이 뭐겠어요? 순수하게 정말 도움이 필요하니까 사심 없이 그냥 도움 자체로 도움을 베푼 거라면 그 후에 교회를 안 나와도 마음이 섭섭할 일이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숨은 목적이 있어요. 이 교회에 열심히 나오기를 바라는 거죠. 내가 정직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마음은 어쩔 수 없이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예수님을 생각해보지, 이거 그냥 단순한 얘기로 볼 얘기가 아닌 게 느껴져서 드린 말씀이에요. 나병을 고쳐주는 일이 단순한 일이에요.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고 10사람인데 그냥 제사장에 가서 보이라. 이게 엄청난 일 아닙니까, 사실은? 근데 이 나병 환자 10사람이 제사장에 가서 나았다는 판정을 받았는데 돌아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한 사람은 한 사람이다. 이게 또 쉬운 일이 사실은 당연히 그래야 될 것 같죠. 우리가 보면 당연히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 어째 사마리아에 있는 이 한 사람만 돌아와요. 나머지는 다 유대인이었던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찌 한 사람만 돌아왔느냐. 그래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그런 일이 있는데 그런 엄청난 체험을 했는데도 예수님을 다시 찾아가서 감사하는 일 하나를 왜 못하는 것일까? 그게 제 마음을 거기다 집어넣고 생각하면서 우리들이 현실 생활들을 생각하면서 생각을 해 봅니다.
내가 낫는 거는 정말 간절한 일이에요. 근데 저 예수라는 분이 제사장에 가서 보여라. 이게 무슨 말인지 딴 사람은 몰라도 이 사람들은 너무 간절하고 아는 일인데, 가서 이제 나았다는 판정까지 받았는데 저 예수님이 이상해. 예수가 이상해. 어떻게 그렇게 쉽게 아무것도 조건이 없이, 아무 조건 없이 어떻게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 그러지? 지금 이제 다행히 아무 조건 없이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다 나았는데 이제 돌아가면 무슨 소리 할는지 이런 생각하는 거 여러분 용서하십시오. 별 개떡 같은 소리를 다 한다. 생각을 다 한다. 아니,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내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것을 받았는데 둘 중에 하나. 가면 내가 예상치 않은 무슨 요구를 받을는지 몰라. 생각할 수 있어요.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당연히 생각을 안 할 수 없죠. 저분이 말로 나한테 요청은 안 했지만 내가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차라리 뭐 오라 소리 안 했으니까, 조건 없었으니까 그냥 가는 게 내 마음이 부담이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안 그러고서야 나병이 들었다고 해서 그 엄청난 일을 치료받았는데 마음도 병들어서 감사도 모르는 마음이 되었나? 모를 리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이런 일상생활을 해가는 현실 속에 있는 내 마음에 비추어 볼 때에, 아, 나도 저 10명 중에 9명 같은 일이 내 인생에 많이 있었습니다. 내 인생에 그런 일이 사실 없지 않았습니다. 또 그런 거꾸로 그런 사람을 본 경험도 있어요. 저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런 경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있죠. 그런 사람을 본 경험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보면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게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이게 우리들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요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예수 믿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왜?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 그런 걸 그 말을 믿었으니까 갔을 거 아니에요. 이것도 일종의 믿음이죠. 믿음이에요. 믿어서 병이 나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있을 수 없는 기적이 공짜로 뭐 미리 돈 갖다 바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나으면 와서 뭘 어떻게 가지고 오라고 조건을 붙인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의 가장 심각한 문제를 그냥 가서 보여라. 그거 하나로 낳고 무슨 뭐를 해라 소리도 없이 그냥 완전 해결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우리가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다는 게 똑같은 거 아닙니까? 무슨 뭐 조건이 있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 한 사람이 자기 입장에서 볼 때는 내 병이 낫는 게 가장 중요해. 그리고 그 엄청난 문제가 해결됐는데 이제 성한 몸이 돼서 돌아가서 감사 한마디 하는 거 값도 안 되나, 이 비교해 보면. 그래서 이 나를 위한 믿음, 나를 위한 믿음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를 위해서라면 나를 위해서라면 다 믿을 수. 나 정말 물에 빠진 사람은 뭐라도 붙든대요. 지푸라기라도 붙든대. 내가 믿어서 낫는다고 그러면, 믿어서 문제가 해결된다면 그걸 안 믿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나를 위한 믿음. 절실한 거예요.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도 결국은 누구를 위한 믿음이에요? 나를 위해서 믿고 내가 구원받고 내가 죄사함 받고 내가 영생을 했고 내가 천국에 가고 하니까 그 모든 게 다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나를 위한 믿음이에요. 나를 위한 것에는 절실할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한 것에서는 믿을 수 없는 것도 믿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간절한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간절함이 없는 사람은, 절박함이 없는 사람은 믿을 필요도 없어요. 근데 이제 다른 한 측면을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구원을, 치료를 해주시는 분은 왜 치료를 해주셨을까? 이 나병 환자들을 치료해 주시는 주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예수님이 그러시잖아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이제 가라. 예수님이 보시는 것은 치료는 다 받았어요. 근데 치료 이후의 삶, 치료 이후의 삶. 세상은 자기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믿고 동원하고 다 하는 삶을 살아가요. 근데 하나님이 창조주께서 우리를 지으신 삶의 모습이 자기를 위해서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인간의 모습, 그걸 위해서 치료하신 것일까? 그렇게 삶을 살라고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일까? 그러면 그걸 연장해서 죄인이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면서 이걸 용서함을 받고 은혜와 영생을 구하는 우리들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면서 우리의 죄를 대신 깨끗게 하시고 구원하셨다고 할 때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면서까지 구원하시는 뜻은 무엇일까? 구원 이후의 삶은 우리들에게 관심이 없는 것이냐? 예수 믿고 복을 받고 영생을 얻는 것만이 전부예요. 이제 치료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든지 치료받기 이전의 심보를 똑같은 심보 가지고 자기밖에 모르는 마음 가지고 치료는 해줬었는데 치료받기 전이나 치료받은 이후나 똑같은 삶을 그냥 자기만 위해서 살다 가는 것이라면 치료해 주신 분이 어떠실까 생각이. 예수님은 치료하면서 돈 가져와라 무슨 보상을 원하신 건 아니에요. 미리 조건을 붙이신 것도 없어요. 안 돌아왔다 그래서 이튿날 다시 나병이 생기겠습니까? 치료는 완전히 받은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이 사람이 삶이 무엇인지 알고 나병까지 평생 짊어지고 갈 병이 나은 삶을 이제는 어떻게 살지 주님이 그 관심이 없으시겠어요? 뭔가 정말 사람답게 이 세상에서 그 고통 안 당하고 억울함 안 당하고 사는 것도 그것도 불쌍해서 치료도 해주시지만 사람답게 살도록 바라고 치료해 주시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구원받고 구원 이후나 받기 전이나 똑같다면 구원해 주신 분의 뜻에는 합당하지 않을 거예요. 이 우리 한국 기독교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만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교회 다니면 좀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살기 원하는지 거기로 생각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이제 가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처럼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삶이 무엇인지를 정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래서 치료해 주신 것이고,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뜻도 본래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걸 회복시키시려고 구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께 와서 감사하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놀라운 은혜의 세계를 알면 하나님을 아는, 그래서 불신앙에서 신앙으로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영적인 세계를 믿고 인정하는 신앙의 눈이 열리는 것을 주님은 원하시고, 둘째는 삶 속에서 은혜를 알고 감사할 줄 알고, 궁극적으로 말하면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나병이 나은 사람, 이 사람은 이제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이 뭐 또 조건도 안 다신 거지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돌아와서 감사하고 이제 이런 마음이면 앞으로 자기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마음가짐이 분명히 있었으리라고 봅니다. 아, 내가 평생을 나병을 안고 사람 취급을 못 받으며 살아야 할 사람인데 내가 이제 이렇게 깨끗함을 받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나병 환자의 모습에서 예수님은 그것을 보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이제 그 마음이 그 속에서 움직이는 것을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래서 구원은 치료만 받고 구원만 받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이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인 줄로 알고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것을 위해서 교회 생활을 같이 하고 세상을 위해서 그런 기도하고 헌신할 결심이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